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 종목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자, 오늘 SK케미칼 2포인트, 그러니까 2% 정도 이렇게 올라가서 마무리가 됐네요. 코스피가 지금 뭐 한 0.54포인트, 0.54% 정도 올라간 상태니까 뭐 거래소보다도 좀 더 상승이 많이 된 그런 날이죠. 자, 오늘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SK케미칼에 대해서 이제 외인들이 좀 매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기관들도 오늘은 좀 순매수로 좀 임했죠. 그래서 순매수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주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개인은 좀 혼조세예요. 개인은 약간 혼조세인데 어쨌든 개인은 그래도 순매도가 좀 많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주가가 이제 그 60선 부근까지 눌리고 하다 보니까 개인들 사이에서는 약간 걱정과 공포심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좀 순매도로 지금 임하고 있고, 보시면 거래소나 이제 코스닥이나 개인들은 좀 약간 매도에 많이 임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관이 좀 매수를 좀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특별한 그 시황 이야기는 없고요. 그냥 외국계들 말씀드린 것처럼 SK케미칼에 대해서 지금 순매수, 상위 5위에 랭크됐죠. 그래서 어느 정도 순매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외인들은 2거래일 동안 계속 지금 순매수하고 있고, 어찌됐건 기관도 지금 2거래일 동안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연기금이 좀 순매수를 하고 있는데, 수급도 오늘 좀 특이한 케이스가 좀 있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 기관이 순매수를 했는데 그동안 이제 한 며칠, 2, 3일, 이틀 정도 이제 연기금 쪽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방어를 했는데, 사실상 지금 오늘 정도 오른 상태에서는 오히려 연기금 쪽은 순매수긴 하지만 그렇게 매수량을 많이 늘리고 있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투신, 이쪽이 어느 정도 지금 살짝 올려주는 역할을 하면서 투신과 금융투자 이쪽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뭐 양이 많지는 않죠. 전체적 거래량이 늘었는데 비해서 이 순매수량이 그렇게 많이 늘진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외국계에서 이제 했는데, 이 외국계 같은 경우에 이제 오늘 매수 주체를 보면 CS증권, 그쵸? 여기 CS증권이라던가 UBS도 있고 하는데, 주로 오늘 이제 CS증권, 여기도 CLSA도 있고, 이쪽이 보통 보면은 다 좀 단기적인 매매를 좀 많이 하는 외인들이에요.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좀 보고 들어온 것도 있긴 한데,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은 단순히 단기적인 매매라기보단 이 연기금의 이때 그 매수 하는 것도 그렇고 오늘 이런 매수 많지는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매수가 들어온 거 보니까 기본적으로 60선에 대한 이제 반발 반등이 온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제 더 이상 뭐 내려갈지 않고 좀 반등시켜 줄 것 같은 시그널이 보인다고 이제 어제 그 영상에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이 위치죠. 네, 그러면서 살짝 올라왔죠. 이 포인트 정도 올라왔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60선을 확인을 하면서 이 박스 하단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다시 한번 진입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어찌됐건 다시 한번 이제 박스 하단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다시 박스권 안으로 올라왔죠. 근데 이제 보면은 장 막판에 장 초반에 이제 밀어 올리다가 흘러내리다가 사실 반등을 하다가 이제 막판에 다시 내려왔는데, 이 의미가 아직까지는 이거를 밀어 올리겠다는 건 없어요. 지금 이 밀려 나온 것도 보면 사실 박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전에 여기서 이제 횡보하다가 밀렸던 이 작은 형태의 박스, 그쵸? 이 상단에 부딪혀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정도까지만 상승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이 케미칼 자체를 밀어 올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조금 관망을 좀 하는 것 같은데 어찌됐건 지금 외인 매수가 있으니까 좀 지켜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제가 볼 때는 요거를 하나의 임시적인 박스 상단으로 보고 요 안에서 조금 움직이고 있지 않을까, 네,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서 지금 60선 확인은 확실히 됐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이 100, 그 저기 뭐냐 20선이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40만원 근처에 지금 있고, 공네개 그 공5개 심리적인 그 선 안에도 있죠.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38만원 공4개를 이제 올라섰고, 그렇기 때문에 20선이 내려오면서 이 40만원하고 거의 비슷해지는 상황, 그리고 이 38만원, 그 위에 39만원도 있겠죠. 이 심리적 가격대들을 하나하나의 지지라인으로 삼는 작업 하면서 이제 전에 있던 박스 상단까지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이 박스 하단, 딱 이제 한 번 정도 이렇게 밀렸는데 덕분에 이제 60선 확인 더 잘했죠. 대신 이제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자리를 다시 한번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이제 목금 지날 것 같고요. 특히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매도가 더 많은 그런 날이니까 무리하지 않고 좀 이 안에서 좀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60선 아래로 밀리는 거는 이제 원치 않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제 좀 그 대량 거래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어느 정도 지지라인을 확인하는 것 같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박스 하단 여기를 이제 지지라인으로 확인을 하면서 이제 요 20선과 요 이제 공 5개짜리를 이제 돌파하는 그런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38만 원을 이제 의미적인 심리적인 가격선을 박스 하단과 거의 겹치는데 여기를 이제 지지라인을 삼아야 되고요. 많이 차이 안 나죠. 박스 하단하고 그 다음에 이 박스 상단에 있는 39만원도 마찬가지로 박스 상단 부분이죠. 거기는 39만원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형태의 이렇게 지지라인으로 step by step으로 가는 게 좋죠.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지라인을 이렇게 잡아가면 좋은 모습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단기간에 급등하고 뭐 그럴 위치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지금 보니까 60선 아래로 누를 것 같지도 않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이제 며칠 보이다가 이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 주가 이제 움직이는 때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그래서 이거 좀 한번 이렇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건 금요일에 이제 어제 많이 걱정하셨을 텐데 그래도 다시 한번 박스 안으로 이렇게 자리 잡아준 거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감사하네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어찌됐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고, 다만 이 박스 상단, 작은 박스 상단에 좀 긴 머리를 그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하시기보다는 조금 관망하는 형태로 좀 이렇게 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네, 오후 좋은 오후 되시고 이제 편안한 저녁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